제주 유나이티드입니다. 작년 김천상무와의 FA컵 삼 라운드에서 패배를 거두면서 탈락을 했는데 올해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FC 안양 같은 경우는 예, 제주 원정을 떠나야 되거든요. 계속 거듭된 원정 속에 FA컵에 전력을 다할지. 제주 같은 경우는 아홉 경기 삼 승 삼 무 이 패, 최근 세 경기 이 무 일 패입니다. 득점이 조금 살아나야 되고 뭐 방패는 영 점대 실점률이니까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고요. FC 안양은 최근 세 경기에서 이 무 일 패를 거두고 있습니다. 득점이 좋지만 이창용 선수의 부상 이후로는 수비진이 좀 맥을 못 추는 모양새였습니다. 제주는 스쿼드 사이즈 서른다섯 명, 안양도 서른다섯 명, 제주 몸값 백구십억, 안양 백이십칠억, 제주 용병 두 명, 안양 세 명, 제주 이십오 점 사 세, 안양 이십육 점 삼 세, 제주 트로피 다섯 개, 안양 없고, 제주 현역국대 한 명, 유이십삼 이하 레벨로 한 명, 안양 현역국대 한 명, 유이십삼 이하 레벨로 없습니다. 두 구단 FA컵 맞대결 전적이 있습니다. 한번 만났는데 제주 홈에서 안양을 사 대 일로 크게 이깁니다. 제주는 당시 일 부 리그 팀이었고 윤빛가람, 김현 멀티골, 정영총 선수, 안양은 이동현 선수가 한 골 그치면서 제주가 아주 크게 안양을 사 대 일로 제압하고 십육 강에 진출합니다. 양팀 공격 포인트 탑쓰리를 보시면 제주는 주민규죠. 삼 골 삼 도움 여섯 개, 조나탄 링 두 개, 김주공 선수 두 개, 조나탄 링 선수가 조금 적게 뛰어서 이 위를 차지하고 있고, 안양은 김경중 선수 대단합니다. 펄펄 납니다. 아홉 개입니다. 벌써. 조나탄 모야 네 개, 아코스티 세 개. 공격이 뭐 나쁘지 않거든요, 안양은. 다만 조나탄 모야가 빠지면서 공격에 어려움은 있죠. 최다 출장자 탑텐을 보시면 제주는 정훈, 이창민, 제루소, 김오규, 최영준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FC 안양은 백동규, 정민기 골키퍼, 주현우, 황기욱, 김동진 선수가 많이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안양의 이 주축 선수들은 이번 제주 원정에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 FA컵 다섯 경기 전적을 보시면 제주는 최근 다섯 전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최근 이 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FA컵에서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 볼 수는 없고, 안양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십육 강까지 갔죠. 지지대 더비 승부차기 끝에 패배를 거뒀지만 안양은 뭐 전통적으로 FA컵에 크게 관심 있는 팀이 아닙니다. 안양은 오로지 승격만을 외치고 있는 거거든요. FA컵에 사력을 다할 여유는 없습니다. 주요 스탯 보시면 주민규 세 골, 김경중 여섯 골, 주민규 삼 도움, 김경중 삼 도움, 김동준 국가대표 뛰지 못했지만 국대 레벨이고, 조나탄 모야 코스타리카 대표로 열다섯 경기, 백동규 선수가 정훈 선수보다 많이 뛰었고, 구자철 선수가 아코스티 선수의 몸값 두 배 정도로 앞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민규 선수의 공격 포인트 보고 계십니다. 주민규 선수는 세 개 구단 상대로 삼 골 삼 도움. 조나탄 모야 선수의 공격 포인트 보고 계십니다. 조나탄 모야는 세 개 구단 상대로 삼 골 일 도움을 올렸습니다. 두 팀의 간판 스트라이커가 이번 경기 몇 분을 뛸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주민규 선수는 뭐 올 시즌 전 경기 출장을 했고 작년에는 골 수치가 많았는데 지금은 딱 도움 수치, 도우미 역할도 톡톡히 해내고 있고, 조나탄 모야 같은 경우는 다섯 경기 연속 결장을 하다가 이유영 감독이 지난 부산전에서 이번 에프에이컵에서 조나탄 모야를 기용하겠다고 할 거거든요. 뭐 승리를 위한다기보다는 컨디션 점검차가 될 겁니다. 최근 맞대결 전적은 또 사 대 일로 예, 제주가 이겼습니다. 다른 점은 이제 제주가 이때는 K리그 투 강등 시즌이었거든요. 첫 강등. 안양을 사 대 일로 크게 이깁니다. 정민기 골키퍼의 자책골, 진성욱 선수가 이날의 주인공이었죠. 멀티골, 이창민 선수 한 골, 그리고 김경민 선수가 안양을 한 골을 뽑으면서 사 대 일로 제주가 이깁니다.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삼 사 삼 대 삼 사 삼으로 나올 건데 제주는 소폭의 로테이션을 돌릴 걸로 보입니다. 김명순, 변경준, 뭐 문경건 선수가 그 예를 들 수 있고, 주민규 선수가 방점은 찍어줄 걸로 보이고, 안양은 뭐 에프에이컵에 큰 욕심도 없고 신경 쓴 겨를이 없습니다. 이거 하고 또 아산 원정 가야 되거든요. 부산 원정 갔다가 제주 원정 뛰고 또 아산 원정 가는 거. 예, 뭐 강행군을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승격을 노리는 팀이라면요. 최근 연장전 승부를 보시면 제주는 연장전에서 그렇게 힘을 쓰지는 못했습니다. 뭐 가장 최근에는 수원 삼성과의 일 대 영 패배였고, 뭐 상주 상무 시절 뭐 승부차기도 졌고, 그리고 안양 같은 경우는 작년 지지대 더비 승부차기에서 패배를 거뒀고, 그리고 케이 쓰리 팀에서 여-, 연장전에서 발목을 많이 잡혔습니다. 양팀 다 뭐 에프에이컵에서는 그렇게 강한 모습을 보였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요. 통산 FA컵 맞대결은 제주가 한번 이겼었죠. 사 대 일로. 그리고 K리그 투 시절까지 합치면 제주가 사 전 사 승입니다. 안양에겐 한 번도 안 졌습니다. 제주는 이제 새로운 선수들을 이제 투입을 시키고, 안양 역시 조나탄 선수를 위주로 한 컨디션 점검으로 이번 FA컵 대결이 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워축구.